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중량 딥스 쉽게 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세팅을 되게 힘들어 하시거든요. 보통 이제 바닥에서 하게 되면 막 이런 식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허리도 다칠 수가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딥스를 하실 때 dips pull-up machine이나 아니면 이렇게 이제 딥스 바에서 여러분들이 중량 딥스를 하실 텐데, 이렇게 원판을 대략 여러분들의 이제 배꼽 내지는 이제 뭐 복근 정도 높이 있는 데다가 만들어 놓으시고, 여러분들이 요거는 제가 이제 링크 걸어 드릴 건데 이거는 이제 네이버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sling belt라고 하는 건데 요거를 안쪽으로 넣어 주시고요. 쇠사슬을 이렇게 넣어 주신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최대한 여러분들의 중량이 이렇게 멀지 않고 가까워질 수 있게 체결을 해주시게 돼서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허리를 말지 않고 중량 딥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 하실 때는 너무 넓게 하지는 말아주세요. 그립을 최대한 좀 좁게 해주시는 게 여러분들의 아랫가슴이나 삼두를 동시에 참여시키기가 쉬워서 좀 어깨 부상에서 좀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딥을 하실 때는 항상 다리로 가능하면 중량을 잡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약간 몸을 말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왔다 갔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이거를 할 때 허리를 말고 바닥에서 하느라 좀 많이 힘을 들어 하시는데, 끝났을 때도 이렇게 걸어주시고 여러분들이 여기 걸려있는 링크를 체결을 해제를 해주게 되시면은 이제 중딥을 할 때나 이제 중량 풀업을 할 때나 여러분들이 중량을 최대한 가볍고 이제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저희 MCT짐에서는 지금 현재 같이 함께할 직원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트레이너에 관심이 있으시고 혹은 나는 신규가 좀 부족한 센터에서 일하고 있는데 좀 신규가 많은 센터에서 일하고 싶다 하시면 아래 나오는 메일 주소로 이력서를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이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잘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